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vrati se Isus iz krajeva Tirski, pa preko Sidona dođe Galilejskom moru u krajeve Dekapolske. Donesu mu nekoga gluhoga mucavca, pa ga zamole da stavi na nje ruku. On ga uzme nasam od mnoštva, utisne svoje prste u njegove uši, zatim pljune i dotakne se njegova jezika. Upravi pogled u nebo, uzdahne i kaže mu efata. To će reći otvori se i odmah mu se otvoriše uši i razdriješi ispona jezika, te stade govoriti razgovjetnom. A Isus im zabrani da nikome ne kazuju, no što im je on više branio, oni su to više razglašavali i preko svake mjere zadivljeni govorili, dobro je sve učinio, gluhima daje čuti, njemima govoriti.

사도 행전에서 성 베드로가 회중에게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요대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다. 갈릴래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께서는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고 즉 세례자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신 나젤렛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힘으로 기름 부음 받으신 분이시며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선을 행하셨습니다. 많은 이들을 치유하셨고 악령에 시달리는 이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복음에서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마르코 복음에서 군중들이 예수님에 관해 언급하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사람의 말을 못 하던 사람의 입을 열어주고 듣지 못 하던 사람의 귀를 열어주신 분이라고 군중들이 속삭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선행을 행하셨습니다. 당신의 모든 존재를 다해서 천상 아버지와 연결되어 계셨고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성령의 힘으로 모든 활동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 스스로 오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보내셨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이 지상을 살아가시면서 선행만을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오로 성인께서 하신 말씀은 그분께서 하신 우리가 얻는 모든 힘, 그 힘은 바로 성령으로부터 오는 힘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일곱 가지 열매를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가 가르치는 일곱 가지의 성령의 열매이고 또 성경에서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공생화를 하시기 700년 전에 예언자 이사야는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하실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 백성에게 이사야 예언자가 언급한 모든 것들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예언자는 귀먹은 사람의 귀를 청각을 열어주고 또 묶인 혀를 풀어서 제대로 분명하게 말할 줄 알도록 만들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그들이 드디어 말할 수 있도록 힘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실현되었습니다. 유일하신 구원자이시고 인류의 해방자이신 분입니다. 오늘 마르코 복음에서는 규모껏 말더듬는 더듬, 말 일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라고 청화하였다그 뜻은 바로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손을 얹고자 하셨습니다. 손을 얹었을 때 그가 치유될 것이다라는 것을 군중은 믿었습니다. 실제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많은 여러 경우에서 여러 예수님께서 하신 치유 케이스를 통해서 보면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이런 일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의 목자들을 통해서 또 그리스도의 영혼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위대한 활동을 하십니다. 그것은 교회 안에서 세상 안에서 그 활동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군중이 예수님께 말을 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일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를 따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셨다입니다. 즉, 다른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 군중으로부터 따로 다른 곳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많은 대중 앞에서 어떤 제스처를 하시면서 환호나 박수를 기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면서도 겸손하셨습니다. 이 사람 자체를 군중 앞에서 많은 호기심과 궁금증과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바라보는 사람들의 구경, 거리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 아픈 사람은 이미 자신의 질병 때문에 큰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공적으로 죄를 지었던 그 죄를 지은 여인이나 그 외에 많은 죄인들도 예수님께서는 많은 대중 군중 앞에서 그들에게 굴욕감을 주시면서 치유하지 않으셨습니다. 우정으로 부성애로 친절함으로 또 공손함으로 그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치유되었으니까 가라 더 이상 죄를 짓지 마라였습니다. 이렇게 하느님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알기를 바라신다라고 전합니다. 과연 누가 진리일까요? 삼일체신 하느님의 아니시라면 관우의 연 누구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의 구원자이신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우리는 우리들 주변에서 다른 곳에서 도움을 찾지맙시다. 그 도움은 그 위로부터 와야 하고 그 위에 계신 분께 청해야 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이 어려웠든 쉬웠든 상관없이 늘 하, 당신의 시선은 하늘을 향해 있었고 성부께 기도하셨습니다. 천상 아버지께 간곡히 청하시는 예수님 이십니다. 높은 곳으로부터 도움이 내려오기를 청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께서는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큰 숨을 내쉬면서 에파타라고 하셨습니다. 곧 열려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자마자 그의 귀가 열리고 묶인 혀가 풀려서 말을 제대로 완벽하게 하게 되었다라고 복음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가 열리고 묶인 혀가 풀린 사람은 얼마나 얼마나 기뻤을까요? 정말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모두 기뻐했으리라 믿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과 하느님을 찬미하는 분위기를 자아내게 했습니다. 주님의 말, 우리는 듣고 말을 할줄 아는 우리는 바로 이 부분을 묵상해야 합니다. 하느님 정말 우리는 하느님을 찬미하고 경배하고 있을까? 우리는 평생 말할 줄 알고 제대로 들을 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주님을 찬미하고 그분께 흠숭을 드리고 기쁨의 노래를 드렸으며 그분의 말씀을 잘 경청했는지 묵상해야 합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들은 귀로 들었습니다. 우리들의 혀로 말을 해 왔습니다. 그 혀가 평생 얼마나 이 혀로 찬미를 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들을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은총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은총의 선물에 얼마나 감사했습니까? 우리는 대단히 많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무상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무상의 선물에 우리는 얼마나 감사를 드렸는지요? 이런 주님의 놀라운 탤런트와 선물을 우리는 제대로 사용했나요? 그것은 우리가 어느 날인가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받은 그 각각의 선물에 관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사용했는지 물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자문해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이 많은 재능과 선물을 어떻게 사용했을까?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이 사람은 청각이라는 선물을 다시 받았습니다. 그리고 말할 수 있는 혀를 다시 받았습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 여러분, 자문해 봅시다. 우리들의 귀로 무엇을 듣고 살아갑니까? 우리들의 혀로 어떤 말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매일 나의 마음의 귀와 이 육신의 청각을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듣고 있습니까? 나는 어떤 내용으로 내 마음과 내 지식을 채우고 있습니까? 날마다 자주 메스미디어를 통해서 무엇을 듣고 있습니까? 그 들은 것을 어떻게 축적하고 있습니까? 내가 제대로 형성될 수 있도록, 양성될 수 있도록 나를 누구에게 맡기고 살아갑니까? 대단히 훌륭하고 넘치는 선물인 말을 할줄 아는 능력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상으로 주셨습니다 이 혀를 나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고 어떻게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까 내 혀로 내 마음으로 다른 사람 앞에서 나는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이 듣지 못하고 말할 줄 모르는 이 사람은 치유되었을 때 즉시 그가 한 것이 하느님을 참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기쁨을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느님에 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말해왔습니까? 내 이웃에게 내 혀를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하느님께서 주신 이 혀라는 선물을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내가 가끔씩 어떤 사람들을 듣거나 메시 미디어의 정보를 들었을 때 혹은 사이트에서 들었을 때 가끔 저는 그런 듣는 모든 것들에 관해서 부끄러워지곤 합니다. 신자들, 그리스도인들, 무신론자들 등등 모든 것들을 무작위로 나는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런 모든 것을 듣는 것 자체에 저에게는 수치스럽기 조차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 즉 스스로 합리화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정부를 위해서 혹은 무시실론자들의 여러 이야기들 다 좋습니다 자신들의 가족들 부모들에 관한 여러 다양한 이야기들 여기에 관해서는 계단에 많은 매일 매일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여러 주제로 매스미디어에서 우리들에게 언급하고 우리들의 귀는 그거를 듣습니다. 우리들의 가정 2 0년4 0년6 0년 동안 함께 살아오면서 정말 많은 그 가정에 관해서 매스미디어는 할 이야기들이 많겠죠. 교회에 관해서 정치에 관해서 할 말들이 굉장히 많겠죠요 어근 그의 다른 제도에 관해서. 할 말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들 자신에 관해서 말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가정 자체에 관해서 스스로 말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관해서 우리 자신에 관해서 할 말할 주제는 매우 많습니다. 그러나 혀라는 선물 또를 매스미디어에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스미디어에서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면, 그래도 문제가 덜하겠지만, 그리스도를 알고 있다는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오히려 매스미디어에 나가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손가락질하는 방법으로 우리들의 하느님께서 주신 혀라는 선물을 사용한다면, 이것만큼 굴욕감이 드는 것은 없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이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던 이 사람이 치유되었을 때 즉시 한 것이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매일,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미했고 예수님을 찬미했을 것입니다. 이 엄청난 선물을 자신이 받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도와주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든 것을 무상으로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말입니다. 우리들의 혀로 얼마나 주님을 찬미했습니까? 이 혀로 우리들의 사랑하는 사람들, 우리 이웃들, 특히 대중 앞에서 공개적으로 매스미디어에서 우리들의 이웃들에 관해서 얼마나 많이 덕담을 하고 칭찬을 했습니까? 참 칭찬을 했으니까 우리는 사람들을 제대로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 주신 혀라는 선물을 통해서 그들을 잘안고 있는 것 마냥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았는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하느님 앞에 갔을 때 우리가 사용했던 이러한 모든 재능과 선물에 관해서 그분은 분명히 물으실 것입니다. 어떻게 사용했느냐입니다. 대중 앞에서 공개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말했는지 잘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자주 우리들의 나약함과 죄를 인식하면서 더욱 겸손해져야 합니다. 하느님의 자비를 늘 청하면서 더욱 겸손해져야 하고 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많은 재능과 선물을 주신 주님께 우리들의 모든 기도를 보은합시다.